이게 고추잎이야. 근데 이걸 다듬어서 씻었거든. 근데 이렇게 이파리가 굵어. 그러면 이제 여기를 좀 따. 이렇게 따갖고, 고추가 이렇게 모종을 봄에 이제 모종하느라고 고추를 이렇게 다 심잖아.
고추잎? 네, 네.
그러면은 심을 거 심고 너무 많이 씨 뿌려 가지고 한 거니까 많으니까 이제 이때 불필요 없는 거 이렇게 내다 팔거든. 모종을. 그러니까 작은 어린 거지. 그래도 이렇게 긴 거는 이렇게 길어. 그러면 요런 데 이렇게 딱딱하고 아까처럼 이렇게 두꺼운 거는 잘라버리고 얇은 건 그냥 먹거든. 그래서 굵은 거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버려. 그러니까 다듬을 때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딱 띄는 거야. 이렇게 굵은 거는. 그래서 이걸 먹는 거지. 지금 이거 보면 좀 약간 굵지. 그래서 이게 이만큼 길었는데 이렇게 따서 요 정도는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다듬었거든. 보면 이렇게 대부분 다 이렇게 다듬었고, 이런 거는 이제 얇잖아. 얇은 건 그냥 먹어. 근데 두꺼운 것만, 근데 이런 건 두꺼운 거서 일부 자르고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요 정도 되는 정도는 먹어. 처음에 다듬을 때 봤으면 이제 이렇게 굵거든. 그러면 이렇게 떼어서 요건 먹고, 요것도 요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은 이것도 버려서 요 잎만 먹는 거지. 자, 이제 여기 이게 이제 고추 잎은 요렇게 생겼어. 이게
그럼 고추 잎을 어떻게, 아까,
고추 잎을 씨 뿌려 가지고 모종하고 나면 많이 남잖아.
예, 예.
그러면 요때쯤, 지금 5월 며칠이지? 어제 18일이었고 오늘 19일이니까 요때쯤 나와. 이게 요때만 나오고 나머지는 다 심어서 가을에 재배를 하니까.
다듬는 게 있나요?
다듬을 때 그렇게 다듬는다고. 이렇게 기니까 대를 자르고 요렇게만 남겨놓고 이렇게 씻어놓는 거야. 이렇게 다 씻은 다음에 이거를 취나물처럼 해.
대를 없앴다 이거죠?
대는 내가 없애버렸어. 조금 전처럼 이렇게 잘라갖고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만 먹는 거지.
예,
요거 요 정도 두꺼운 건 괜찮으니까.
예,
어떤 건 이렇게 가늘기도 하고, 보면 이렇게 가는 것도 있어.
예.
근데 요런 게 더 좋겠지.
음.
나 대는 먹기 싫어가지고. 자, 이거 끓여놨거든.
맛있어요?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.
이거가 맛있어. 맛있긴 맛있는데 1년에 딱 한 번 먹을 수 있고, 가을에 고추 다 되고 이제 서리 전에 꽃잎을 다 걷어서 그때 또 이제 해 먹어. 근데 이걸 데쳐서 말려서 튀겨 먹는 사람도 있는데 오늘은 나물로 해 먹을 거야.
네.
요즘 이게 요 시기 외에는 안 나오니까 요때 한번 해 먹는 거지. 잘 없는 음식이라서 이렇게 팔팔 끓어. 내가 소금을 넣었어. 근데 예를 들어서 소금을 조금 전에 넣은 거 봤지? 잊어버렸다. 그럼 그때 빨리 넣어도 상관이 없는 거야. 그래서 이걸 다 넣고 이렇게 다 물에다 다 담거나. 가는 줄거리 다 맛있어. 응? 그렇게 다 해. 그리고는 뒤집어. 이렇게 해서 가운데 물이 좀 들어가게 해서 골고루 데쳐지게. 그래서 이런 줄거리도 이 물에 들어가면 연하거든. 그러니까 먹어도 되는데 난 좀 까다로워서 그걸 좀 띈 것뿐이야. 이렇게 데쳐서 이렇게 봐갖고 이 줄거리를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만져봤는데 물렁거리잖아.
음.
그럼 좀 더 데치는 거야.
예.
조금 물렁거려야지. 그래도 내놓고 무쳐 먹기가 좋고 딱딱한 건. 근데 너무 물렁거리면 또 맛이 없더라고. 한번 이렇게 해서 또 뒤집어서 밑에 있는 걸 이렇게 하고. 자, 밑에 거는 아마 물를 것 같아. 이렇게 쓱 꺼내버리지. 응, 약간 물렀어. 아직 조금 더 해야겠어. 이게 이제 고추잎이기 때문에 그런 시금치 같이 이렇게 연한 게 아니니까 조금 더 해. 이건 한 번 더 씻었지. 이건 물렁거리네. 이제 거의 돼가는 것 같아. 요걸 이제 준비해갖고 요거 준비해갖고 밑받침할 만한 거 요거 하면 되겠다. 자, 뒤집어서 한 번 더 확인하고. 요게 좀 고추 냄새 나지?
고추 냄새가 난다. 어우, 맵다.
아니야, 그렇게 맵지 않아. 이게 이제 다 물렁거려요. 다. 약간 매콤한 냄새가 나면서 개운해. 이거 먹어.
어우, 매워.
매워?
코가 매워.
코가 약간 매워. 근데 실제로
저거다 두 개로 하시죠, 왜?
이렇게 해도 돼. 그리고 이거를 이제 빨리 걷어내. 먹어보면 맵지 않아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약간 물긴 해야 되거든. 어석어석거리지 않게 먹어. 시금치처럼 약간 어석거리게 안 하고 이런 건 좀 무르게 먹거든.
음.
그리고 이걸 또 볶아. 그러니까 어차피 약간 무르게 익히는 게 좋아. 자, 이제 요걸 좀 식으면 국간장에다가 할 거야.
내가 이거 먹어본 적 있나요?
가끔 가다가.
가끔가다.
1년에 뭐 한 번 먹을까 말까 하는 기회니까 이다음에 이렇게 식혀.
그 다음에 시킨 거예요?
근데 내가 물로 안 씻는 거는 이 고추의 단맛 있지. 그거를 먹고 싶으니까 좀 특이한 향이잖아. 이런 거를 1년에 한 번 먹을 수 있을 거야. 올해는 이게 마침 나왔더라고. 그래서 그참 가을 11월, 10월 말이나 11월에 한번 먹을 수 있을 거야. 자, 이렇게 해서 식힌 다음에 그 사이에 후라이팬을 준비해야지 뭐.
물기를 얼마나 제거해야 되죠?
약간 짤 정도. 물기가, 왜냐면 저 후라이팬에 가서 다시 볶아야 되거든. 그러니까 그걸 생각해서 여기 불 약간 중불로 하고 약간 이렇게 이 정도 중불에서 약간 약한 걸로 해서 불을 이제 달구고 여기다가 국간장을 맨 나중에 넣고 기름 넣고 달달달달 볶아. 근데 이걸 굳이 심하게 짤 필요가 없어. 어차피 여기 볶으면서 물기가 제거되거든. 이게 달궈지면 기름을 넣는 거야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들기름을 넣으면 맛있어. 향이 좀 독특해. 냄새 좀 맡아봐.
네.
약간 그렇지?
잠깐만.
적당히 데워졌어. 자, 이제 다 됐으니까 불 기운이 약간 중불로 하자. 빨리 해야 되니까. 약간 기운이 있어. 훈훈한 기운이 샥 올라오면 불이 달궈진 거야, 후라이팬. 그러면 일단 중불에서 한다. 이렇게 넉넉히 넣고 나는 여기다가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넣으면 좋거든. 그래갖고 내가 들기름 준비한 거 있어요. 국내산. 요걸 좀 반반 섞어서 해. 들기름만 하면은 너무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이게 끓이는 점이 이게 들기름, 노란 거 들기름이야.
지금 그게 들기름이에요?
그리고 이제 요걸 약간만 짜도 돼. 많이 짤 필요가 없어.
왜냐면 여기서 어차피 볶으면서 물이 제거되거든. 이렇게 골고루 펴. 그러면 이제 이걸 볶아야지. 근데 이게 쫙 피고 나면 여기서 불이 좀 있어서 어느 정도 익으니까 그 다음에 뒤집으면 돼. 그 사이에 이제 어떤 걸 하냐면 요 가운데쯤에 내가 여기에 이게 그래도 양이 어느 정도 얼추 되거든.
음.
그래서 마늘을 보통 때 조금 요 정도 넣어. 어? 요 정도. 요 정도면 10분. 아, 요 정도 되는 것 같아. 꼭꼭 누르니까 하나 다 되네. 조금 모자라. 알았지? 그러니까 마늘을 좀 넉넉히 넣어주는 게 좋아. 그리고 파를 좀 넣고. 근데 파를 잘 안 익히면 빨리 쉬어버리니까 이거를 얘는 요 가운데서 이렇게 볶아. 얘를 파하고 마늘을 볶고 얘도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밑에는 다 한번 익은 거지, 기름에. 이렇게 볶을 때 나는 이쪽은 이쪽끼리 하고 얘는 얘끼리 하고 얘는 얘끼리 하니까 더 쉬운 것 같아. 내가 한 경험상으로는. 그래서 다 볶은 것 같으면 다시 다 모았다가 다시 이렇게 다시 펴서 골고루 또 볶아버리는 게 쉽더라고. 이렇게 여긴 여기대로, 얘는 얘대로, 얘는 얘대로 하고 가운데도 다시 볶고 이런 식으로 볶아서 어느 정도 이제 이게 물렀다. 이게 좀 기른데 지금 간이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태야. 조금 더 물르게 해. 어차피 기름에다 볶는 거는 좀 더 물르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. 중불이야. 그러니까 아까 데칠 때 좀 넉넉히 데쳐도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게 여기다가 다시 들어가니까, 다시 들어가서 볶아야 하니까. 취나물 같은 거는 한번 씻었는데 이거는 안 씻고 해, 지금. 왜냐면 그 고추향을 좀 먹고 싶거든.
씨는 너무 독하니까 한번 씻어. 뭐 안 씻어도 크게 문제되는 건 아니야. 그냥 그 독특한 향을 먹고 싶으면 안 씻거든. 나같이 고추를 그렇게 하듯이. 좀 물르고 있네. 먹어볼 때 이 대 있지? 굵어 보이는, 응? 이 대를 이거 하나를 이렇게 먹어봐.
네. 소금을 넣나요, 혹시?
소금 하나도 안 넣었어. 이거를 소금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 나같이 이렇게 국간장으로 하는 게 있는데 국간장을 넣자마자 여기서 물이 쫙 나와. 그래서 이 줄기가 보들보들하게 볶아주면 속을 해야 돼, 속을. 여기서 팁이 국간장을 할 때 끓는 상태에서 국간장을 넣으면 물이 쫙 나와. 얘가 수분이 많은 음식이니까. 근데 그렇게 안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렇게 푹 무르고 물기가 좀 제거되면 불을 낮추고 그 다음에 나중에 꺼버려. 자, 거의 됐는데 가끔 굵은 것들이 어떤지 모르겠어. 부드럽긴 하다. 자, 이제 다 된 것 같아. 여기서 불을 아주 낮춰. 이 불길 봐봐. 불을 낮추고 조금 더 익히고 나서 간장을 골고루 이렇게 위에 골고루 가면서 이제 꺼버려. 물이 나올까봐. 자, 이렇게 골고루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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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. 응? 국간장을. 그러고는 불을 껐어. 그럼 이게 물이 안 나왔잖아. 그래도 조금은 나왔지. 저기 끓는 상태에서 넣으면 완전 물탱이가 돼. 그래서 쫙 물이 빠져갖고 맛이 없어져. 아까보다 질퍽해지지 않았어? 간장을 넣으니까?
네.
네, 왜냐면 그게 삼투압에 의해서 물이 쫙 나오게 돼 있거든. 그래서 아까 골고루 간장을 넣었는데 이 간장이 그렇게 짜질 않더라고, 이게 샘표가. 그래서 아무튼 난 이걸 잘 쓰는데 하나 먹어봐야지.
괜찮은 것 같아요. 너도 하나 먹어볼래?
아니, 아니, 됐어요.
됐어. 이게 다 된 것 같아. 간이 딱 됐어. 왜냐면 뿌릴 때 몇 숟갈 이렇게 넣지 말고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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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면 간이 딱 맞아 되게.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접시에다가 이렇게 좀 특이한 음식이고 먹을 때 참 좋아. 참나물이나 취나물처럼 맛있거든. 이렇게 해서 밥 반찬에 넣어서 먹으면 좋지.
응.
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.
응.
아주 1년에 한 번 먹을 수 있는 나물이라서.
이게 이름 뭐라고요?
이게 고추나물.
고추나물.
고추.
응, 고추나물.
이제 심은 거가 이제 좀 있으면 한 다음 달에 고추가 생기겠지만 그 전에 모종을 일부가 장에 나오면 그때 해. 그러니까 5월 지금 18일 5.18 다음 날인데 요때쯤 나오나 봐. 올해는 좀 절기가 더우니까 조금 일찍 나오는지 모르지만 요때쯤에 한번 딱 나와. 그 다음에 10월 말 저기 고추 거지하고 나서 남은 이파리를 또 이런 식으로 해 먹을 수 있어.